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일 금요일 이십일 세 동안 송 큐티 말씀 페북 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 본 말씀 구약성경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복음성경 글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쪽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사항 및 전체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시편 십팔 편 일 절에 이 절 말씀. 아멘. 묵상 남은 내용 제시를 보겠습니다. 믿음 선배 다윗이 아래 본문에서와 같이 고백하고 찬미하며 증거하고 있듯이 하나님께서 정말 그 백성들의 삶의 자리 역사 현장들 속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힘이 되시며 반석이 되시고 요새가 되시며 건지심이 되고 피할 바위가 되시며 방패가 되시고 구원의 뿔이 되시며 산성이 되실 수 있음은 그 모든 역사들을 위해 그 위치에 가서 모든 주권과 통치와 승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상상 못할 사랑과 능력으로 창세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고 약속하시고 예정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을 다 하나 나타내시고 누리게 하시며 성취해 나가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와 같이 사랑 은혜와 긍휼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공평과 진실함도 아니실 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일반 은총이든지 특별 은총이든지 간 어쨌든 모든 하나님과 은혜와 역사들을 위해 특히 믿음을 값없는 은혜와 공짜 같은 선물인 역사들을 위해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목숨값으로 필요한 모든 값을 다 치르신 것이기 때문인데 다시 말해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세상 구원받을 것이고 오늘 받을 것이며 영원받을 작을 수 없는 성자이면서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아담 가운 때부터 죄악과 진노와 사탄과 어둠과 사망과 심판도 영적 노예 상태에 빠진 우리 인생들과 하나님 사이의 길과 통로와 접선도 위치에 가릴 구주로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우리 인생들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과 신을 몸으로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하심 이르기까지 모든 대속과 대신 나와 평등 위한 각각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심과 함께 시대와 날 넘어 모든 걸 다 이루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직접 현실 경험적인 측면에서 그 위치를 따라 처음부터 하나님의 영시자 구주 예수님이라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목숨값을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 정말 날마다 순간마다 하늘인과 반석과 요새와 건지심과 피할 바위와 방패와 구원의 뿔과 산성이 될 수 있게 하시는 것으로 정말 생생하고 강렬하게 누리고 경험하며 나타나 성취되어지게 하시는 것이기 때문인데 그는 중 그것도 우리 인생들 일상에서 또한 세상 끝날과 부활의 영생에 이르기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을 때 중심 근본 실체이신 분인 것일 뿐 아니라 삼위일체라는 것 존재하게 되면서 구약과 신약 오늘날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 천장 창세 세상 끝날과 영원에 이르기까지 잠시라도 분리별기 뱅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렇게 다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한 아들 산뜻을 이루시는 성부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다만 아무나 아무렇게나 진정 무조건 주여주한다고 온전히 누리고 생생하게 경험케 될 수 있는 것은 결코 아닌 것이 아래 본문에 뒤이어지는 시편 십팔 편 이십에서 이십이 절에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으므로라고 증거되어 있는 말씀에서 분명히 알 수 있듯이 어떤 시골도 어느 시대에서도 무엇보다 심히 어두워지고 방탕하게 되며 혼잡해진 오늘 이 시대 우리들이 있어야말로 깨어있고 살아있는 말씀에서나 말씀의 증거가 직결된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인데 그 이유는 생각이 좀 쉽고 명료할 수밖에 없는 것은 무엇보다 그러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본질적 그 자체가 바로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하듯이 말씀과 함께 말씀의 모든 신앙을 다 이루신 분인 것이기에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모든 주권과 통치 성령 하나님 아버지께서야말로 근본적으로 말씀으로 전체상 통치하신 분인 것이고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세상 공마다 크신 성자임시 그 목숨값으로 십자가 시다 날 넘어 모든 걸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께서도 본질적으로 말씀 육신되어 이 세상에 오셔 말씀대로 모든 걸 다 이루신 분인 것이며 시공 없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으로 하나하나 모두 다 직접적 현실적인 힘과 실제 경험되게 하신 성령님께서도 단적으로 말해 말씀의 영이신 분인 것이고 그러한 말씀 하나하나 한 구절 한 구절이 이 세상에 존재하시고 우리 인생들이 깨달을 수 있으며 믿고 행하며 누리고 증거하며 성취되게 하시는 실질적, 실제적인 힘과 권능이신 분이 아닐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페북 운동은 빌레몬서 파트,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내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라는 제목이 되면 제 예수를 보겠습니다. 아래 부분 한 사람의 신실한 믿음의 백성, 곧 본질적으로 진정한 말씀의 신앙, 말씀의 사람에 대해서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 다시 말하면 역사 속에서 아주 유명하진 않더라도 살아있는 믿음, 깨어있는 신앙, 건강한 영성, 제대로 된 복음의 신앙, 그 누구보다 하나님께서 기뻐 역사 합당한 신앙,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과 보유하심들, 지체들과 지경들 속에서 평안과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이자 믿음을 어느 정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원론적 본질적으로는 그 모든 전제와 근본과 실체에 있어 하나님의 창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오직 한 분 구세 십자가 목숨값으로 인한 시대와 날 넘는 구원에 참여하게 되는 것으로만 가능한 것이고 모든 전제가 아닐 수 없는 것이 계속해서 특히 인간적인 힘이나 의, 세상 능력 방법대로 우선을 두고 전념하기보다는 처음에 믿음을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랑이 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오직 한 분 구주 예수님 십자가를 사랑하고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그 이름을 약속된 성령님이라 하나님과 은혜를 덧입어 다른 그 무엇보다 최우선으로 주라도 말씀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고 암송하고 필사하며 증거하는 같은 말씀의 신앙, 말씀의 종을 결단한 몸부림친 관계 갈수록 말씀의 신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심으로 인해 또한 근원적 말씀하신 성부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 기쁘 역사하심으로 인해 그의 삶의 자 사역 현장들에서 더욱 큰 믿음이 되며 사람이 못하고 세상 못한 일들을 실제로 경험하며 생생하게 누리게 되고 풍성하게 나누고 증거도 할 수 있게 되는 것을 사실상 바로 그러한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찾으시고 더욱더 사용하시며 그와 함께 생생히 역사하시고 갈수록 더 놀라운 일들을 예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의 바울의 귀한 동역자라 할 수 있는 빌레몬이야말로 바울이나 베드로, 아브라함이나 다니엘 등과 달리 그렇게 많이 그의 이름이 알려지거나 크게 회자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오늘 본문에서와 전후에서 잘 증거되어 있듯이 다른 것도 믿음에서 믿음 못지않은 바로 그러한 살아있는 믿음이자 진정 하나님의 사람이 아닐 수 없다고 볼 수 있는 것인데, 진짜 그러한 한 사람은 그 자신의 짐작하는 것 이상으로 수많은 사람들과 온 지경에 본이 되고 감동이 되고 무엇보다 교회 공동체 유익이 되고 흥하게 되며 비록 특히 바울 같은 사역자에게까지도 큰 용기가 되면서 실제로의 모양 깊은 동력이 되었을 뿐 아니라 난관을 뛰어넘게 하고 상호 소중한 은혜들이 됨과 함께 사역 현장들에서 결코 작을 수 없는 위로와 열매된 것이라 볼 수 있고 심지어는 특별한 기도의 제목과 중보적 대상이 된 것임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해 따지고 보면 그 이전에 다른 그 누구보다 하나님께야말로 기쁨이 되고 그 계획과 역사들 아름다운 도구가 된 것일 뿐 아니라 크고 작은 살림과 복음과 축복의 통로가 되었으며 더 나아가 오늘 우리들에게까지 은혜와 도전이 되는 신실한 선배의 아름다운 믿음으로 남아 이어지게 된 것으로 참으로 그러한 진정한 믿음, 곧 본질적으로는 다른 그 무엇보다 참으로 몸부림 말씀 못 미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라 하더라도 미지근한 입술로만 믿거나 잠자거나 병든 신앙의 사람들 영성을 잃고 복음이 분명하지 않으며 게다가 말씀의 신앙에 있어서의 우선순위가 웬만한 것들은 다 밀리고 제쳐지면서 주님과 세상의 양다리를 걸치고 있고 더 나아가 알게 모르게 제약들 반복하는 등 진정 살아서 마치 죽은 것 같아 보이는 신앙인들 백 명, 천 명 아니 그 이상보다 더 강력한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면 다름 아닌 바로 그러한 빌레몬과 같은 믿음, 곧 본질적으로 그와 같은 말씀의 결단과 몸부림들야말로 실질적으로 온갖 하늘의 역사와 열매들이 그와 온 지경에 때로는 땅끝까지 다 헤아리지 못하게 할 수 있는 모든 전제이자 기준 방법 통로가 아닐 수 없는 것인데 참으로 제대로 된 복음에 서서 처음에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한 사랑, 이처 마찬가지 하나님의 창세의 뜻과 약속과 섭리하에서 날마다 조금도 오직 한번 구주의 십자가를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참여한 바로 그님의 약속되신 성령이나 하나님의 힘과 은혜로 순간순간 제약들과 싸우며 말씀을 더욱 몸부림치는 전진하는 하나님의 사람, 진정 그와 함께 말씀의 영신 성령님께서 더욱 충만 임재하시며 기뻐 역사하시는 그 한 사람은 혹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모른다고 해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도 빠짐없이 다 아시는 것이고 다른 그 누구보다 바로 그 하나님 아버지께 있어서야말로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자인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인 것입니다. 실제 오늘 본문의 빌레몬부터 그리 잘 알려진 유명한 믿음의 선배는 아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잘 아시고 아주 귀하게 사용하신 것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는 것일 뿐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선한 영향들이 되게 하시고 이렇게 성경 한 부분으로 남기시어 세상 끝날까지 심지어는 영원한 말씀과 함께 영혼에까지 이르게 하신 것입니다. 실상 이 세상에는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친히 알려주신 칠천 명의 남은 자들이 예비처럼 또한 고린도에서 주님께서 바울에게 환상 가운데 친히 내가 너와 함께 있으며 어떤 사람들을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 성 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알려주신 것이 더 잘 확인할 수 있는 것이듯이 잘 알려지지 않다고는 하더라도 다양한 모양의 하나님의 백성들, 특히 오늘 본문의 빌레몬 같은 사람들이 우리의 주변뿐 아니라 온 세상 구석구석에 생각 이상으로 가득한 것이고 더 나아가 잘 살펴보면 <clears throat> 그러한 빌레몬과 같은 자들뿐 아니라 그 어떠한 상황들에서 믿음을 몸부림치며 오직 말씀으로 살고 죽고자 했던 요셉과 여호수아, 다니엘, 느헤미야, 스데반, 빌립, 베드로, 바울, 실라 등과 같은 진실되고 견고한 믿음, 진정 신앙생활에서 강한 군사와 같은 자들도 그렇게 드러나 있는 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의 가까이서부터 온 세상 구석구석에 넘치는 것이며 필요에 따라 오늘날에게도 여러 모양으로 만나게 해주시고 붙여주시며 예배해 주시기도 하는 것이 어쩌면 하나님의 능하신 힘과 손길과 뜻과 섭리도 준비와 예정들 가운데에서 오늘 바로 내가 그러한 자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오늘도 다른 그 누구보다 바로 그러한 말씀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께 하실 수 있거나 실제로 지금 이 시간도 행하시고 있는 크고 작은 일들, 우리가 짐작하고 상상할 수 있는 그 이상이 아닐 수 없는 것인데, 바로 그러한 경륜과 역사와 통치 가운데 또한 근본적으로 똑같은 이치와 원리와 법칙 안에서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세상 다른 그 누구보다 오늘 이 시간 바로 나부터 치열하고 절실한 뜨거운 말씀의 신앙과 함께 그 가운데 포함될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실제로 얼마든지 포함될 수 있는 것이며, 참으로 이미 어떤 식으로는 사실상 이미 포함되어 있는 이들도 참 아니면 아닐 수 없는 것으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그 모든 전제와 기준과 함께는 말씀, 말씀의 신앙, 곧 오늘 이 시간 바로 나부터 어느 정도로 순전한 말씀의 신앙이 되고 치열한 말씀의 일정이 될 수 있느냐가 그러한 면에 위치해서 모든 하나님의 세계 복음 있는 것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에서 중요하고 또 중요하며 긴급하고 또 긴급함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 너를 말함은 주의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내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 얻으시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빌레몬서 일 장 사 절 칠 절 말씀. 아멘. 이상 더 많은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다음 검색 행복카페 리바이벌 센터의 설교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이 이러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문제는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바 지와 세수하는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 있는 날마다 넘치고 축복함 더다 이스라엘 가정 오직 열방 곳곳에 영적 강력 복음을 더욱 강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만군의 주의 아버지 하나님, 제 믿음을 몸부림을 기뻐하시며 이 시간 예비하신 은혜가 있는 줄로 믿사오니 세상에 주지 못할 하늘의 신령한 힘과 은혜와 능력 다시 한번 우리 발끝까지 충만하게 채워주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 기뻐 역사하시기에 합당한 믿음, 은혜와 능력과 축복과 복음과 부흥의 통로가 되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것부터 그조차 우리 힘으로 되지 않는 사실들을 기억하면서 더욱더 십자가 붙잡게 하시고 성령님을 갈망하게 하시며 제약과 피 흘릴까지 싸우게 하시고 말씀기도 찬양으로 더욱더 치열해지고 뜨거워지게 도와주시고 그러한 믿음들이 저희들뿐 아니라 이 남직과 교계 세상 열방 여기지 온상 천지 사방에 더 많이 일어나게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부르시옵소서. 내가 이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한다. 모든 질병들, 문제들, 어려움들, 위기들, 제약과 음부의 권세들마다 또 이 시간 연약해져 있고 간절하고 절실한 모든 기도의 제목들마다 예수님 이름으로 응답되라, 구원케 되라, 역전케 될지어다, 치료의 강선으로 강렬하게 될지어다. 구주 예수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